멋있습니다, 진짜. 아, 아름다워라. 여기 설산도 보이고 이렇게 눈 보이시죠? 여기 눈 보이시죠? 눈 이렇게 눈 이렇게 위에 쌓인 거 보이시죠? 이것도 보이시고 참 멋있습니다. 멋있.
뭐 먹고 있어요?
저는 지금 육개장을 먹고 있습니다. 육개장. 한국에서 갖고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인도 레까지 와서 먹고 있습니다.
먹읍시다.
냉. 에이.
탔다. 타기는 탔다. 뭘 타?
근데 이 크림이 좋네 진짜.
라다크의 3일자. 오늘 아침 우리가 먹을 것은 오믈렛 토스트와
Korean coffee mix. 통통하이 살이 올랐어. 잡아먹어야겠어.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거? 이게 살 오른 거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이거를 먹을 것입니다. 아침 먹고 디저트로 먹을 것입니다.
뭐 드시고 계세요?
저는 지금 짜이를 먹고 있습니다. Indian tea라고나 할까요?
Is it good?
Sure. Is it nice? Is it nice? No, it's nice. It is nice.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판공 lake, 판공초. 초 is a lake. 초 lake, 판공 호수, 호수입니다.
맛이 어때요?
좀 단디? 나는?
고향의 맛이요?
달고 좀 짜진 않고 단 거 같은데? 드셔보실라고? <laughs> 드셔봐? 이걸로 찍어줘? 또 단 거 같은데 짠 게 아니라 단 거 같습니다. 답니다. 끝!
끝.